김건희 여사가 특검 출범을 앞두고 입원한 지 11일 만인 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밀어주는 휠체어를 타고 퇴원했습니다. 특검 소환에는 성실하게 응하겠지만 정당한 소환이어야 한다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박솔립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1층에 휠체어에 앉은 김건희 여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노란색 계열의 옷을 입고 안경과 마스크를 쓴 채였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휠체어를 직접 밀었습니다. 취재진의 진입이 통제된 1층 현관 앞에는 윤 전 대통령 측 승합차가 주차돼 있었고, 윤 전 대통령이 김 여사를 태운 뒤 옆자리에 탑승하고는 병원을 떠났습니다. 김 여사는 우울증 등 증상으로 입원한 지 11일 만에 퇴원해 서초동 자택으로 돌아갔습니다. 김 여사가 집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관심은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 언제 출석할지에 쏠립니다. 김 여사 측은 퇴원에 앞서 입장문을 내고 특검에 출석 요청이 오면 일시, 장소 등을 협의해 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비공개 조사를 요청했다는 일부 언론 보도는 사실이 아니라고도 했습니다. 다만 법에 따른 정당한 소환 요청에 성실히 응하겠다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김 여사 측은 또 김 여사 건강이 회복되지 않아 당분간 집에서 치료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검찰의 출석 요구를 거부하면서 건강 문제를 이유로 들었던 만큼 같은 이유로 특검 조사에 응하지 않거나 조사를 지연시킬 가능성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재수사와 명태균 씨가 연루된 공천 개입 의혹 관련 수사는 검찰 단계에서 상당 부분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더 팩트입니까?
네, 더 팩트에서 나왔어요.
거기서 보면 저렇게 이제 마스크 쓰고 휠체어 타고 집으로 가놓고 그 사진이 맞으면요.
예.
아, 저 사진이죠.
저 사진. 예.
저게 어떻게 조금 전에 휠체어 타고 나온 그 중우울증의 중환자, 예?
지금 바나나 먹고 있는 건가?
마스크 쓰고 나왔던 그 양반이 한 시간, 한두 시간 후에 저런 사진으로 나타날 수 있냐 이거지. 저는 그냥 휴양 가가지고 아주 편안한 자세로 좀 뭐 먹고 있는 거죠.
아니 뭐 코타키나발루나 뭐 그런 데 갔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렇게 여유 있고 할 수 있는 그 한두 시간 만에 극 대비되는 장면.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국민들을 완전히 이게 뭐 우롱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저 집에는 커튼도 없습니까? 커튼 치고 저런 포즈를 하든지 보란 듯이 이 참 국민들 오늘 하루를 또 돋구는 그런 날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한마디만. 그러니까 자, 손바닥에 왕자 새겨가면서 이제 왕이 됐어요. 대통령이 됐고. 그러니까 자기들 머리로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뭐가 된 거예요. 얼결에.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생각하는 건 자기들 나름대로 어떻게 수를 대보면 되더라라는 환상 속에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국민들은 정말 다 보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전두환이가 뭐 골목 성명 발표하고 자기 고향 떠난 거부터 해가지고 별의별 장면을 다 봤잖아요. 우리가 87년 6월 항쟁 이후에도 그렇고 헌정사에서 얼마나 많은 장면을 봤습니까?
그런데 저러고 있다는 거 병원에서 둘 다 마스크 쓰고 뭐 휠체어 밀고 어쩌고저쩌고 그 일부러 그 사진을 찍어서 공개한 거잖아요.
네, 지금 저 사진은요.
거기엔 저 사진 말고 아까 병원 사진, 아산병원 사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연출한 거죠.
자기들이 풀로 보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지금 저 사진은요. 우울증으로 입원했다라고 주장했던 김건희 씨가 오늘 퇴원을 해서 서초동 자택에서 과일을 먹으며 휴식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맞죠?
그러니까요.
저거 이제 더 팩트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 오후 4시 정도에
저 사진이 오늘 사진 맞죠, 그죠?
네네.
네네.
제가
안경과 마스크를 쓰고 휠체어에 의지한 채 서울 아산병원을 나섰고 윤석열 대통령이 김 씨가 탄 휠체어를 밀면서 미리 대기했던 차량까지 곁을 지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휠체어 관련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의료 상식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퇴원을 할 때 휠체어를 사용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이제 외과적으로 다리를 못 쓰시는 분들, 뭐 고관절에 문제가 있든지 다리가 뭐 부러졌든지 움직이지 못, 그런 분들도 휠체어를 사용하고요. 기력이 없으신 분, 그러니까 음식물을 잘 섭취를 못하고 뭔가 몸에 기력이 없을 때도 휠체어를 사용하는데, 자, 지금 외과적으로 다리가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분이 기력이 없어서 저렇게 휠체어를 사용했다고 예상이 되는데, 그러면 필수적으로 수액을 맞습니다. 밥을 못 먹으니까. 기력이 없는 거잖아요. 수액을 보통 잘 보세요.
저 과일 먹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소화적으로 문제가 없고 수액을 맞지 않았다는 것은 휠체어를 안 타도 거동을 할 정도의 음식물을 섭취할 수 있고 체력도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저 사진을 보세요. 제가 며칠 전에 취재하는 과정에서 3자를 그렸다는 거예요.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4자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하자, 이것도 표현을 좀 잘못하면 안 되니까 다 이해하시죠?
못해요. 좀 정확히 설명해 주세요.
아니, 몸무게가
몸무게.
삼자다 앞에가.
3자로 내려갔을 정도로 허약하다라고, 예, 그럴 수가 있나라고 하니까 지금 한번 보십시오.
아, 40 몇 킬로가 아니라 30 몇 킬로다? 네. 저렇게 안 보이는데요, 전혀.
저게 3자의 모습입니까? 지금 집에서. 그래서 누가 아니 5자 유지하고 있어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 이게 이제 사생활과 관련된 정보여서 하도 건강이 안 좋아서 살이 빠져서 출석도 못하고 수사도 못 받고 도저히 병 때문에 구속 수감되더라도 감방 생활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일종의 선전을 계속 했는데 안 보이는 곳에서 하는 저 모습을 보라고요. 어떻게 저게 3자며 어떻게 해서 휠체어를 타야 되며 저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네. 자, 어쨌든 김건희 씨는 남편과 함께 정당한 소원이 있으면 나가겠다라고 말은 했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정당한 소원이 뭔지에 대해서 앞으로 또 시끄러울 예정이고요.
노변이.
김건희 여사도 3대 특검 모두에서 부를 가능성이 큰데 자신이 공개로 출석하면 김 여사도 공개 출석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명시한 수사 대상은 16가지인데요. 가지수가 너무 많아 복잡해 보이지만 김건희가 저지른 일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일 겁니다. 일부 중복된 걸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크게 4가지 범주, 12개 항목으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1번 기존 5대 비리 의혹과 2번 명태균 건진법사 국정농단 의혹은 다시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4번 선거법 위반 의혹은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2022년 대선 당시 허위사실 공표 등이 대상인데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 이렇게 말한 적이 있죠.
2010년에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 양반이 골드만삭스 출신이라고 해서 한 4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고요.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김건희 모녀가 도이치모터스 주식 투자로 23억 원의 수익을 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장모와 관련해서도 윤석열은
기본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약 50억 정도의 사기를 당했습니다.
내 장모가 사기를 당한 적은 있어도 누구한테 10원 한 장 피해준 적이 없다는 발언이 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 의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는 공소시효가 6개월인데 대통령 불소추 특권에 따라 중단됐던 공소시효가 다시 발효돼 오는 8월 3일 만료됩니다. 그래서 가장 시급한 숙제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공소시효가 10년으로 늘어날 수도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268조 제3항을 보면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해서 또는 공무원의 지위를 이용해서 저지른 공직선거법 위반 범죄 공소시효는 10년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귀추가 주목되는 사안은 김건희 씨 구속입니다. 김 씨는 역시나 비공개 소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혜 요구를 들어주면 안 되겠죠? 김 씨를 구속하는 제일 쉬운 방법은 1-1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입니다. 이미 공범들이 모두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집행유예로 풀려나긴 했지만 대부분 구속 기소돼서 감방 생활을 했습니다. 김 씨가 주가 조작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음을 입증하는 육성 녹음 파일을 검찰이 갖고 있다는 보도가 최근 나왔습니다. 검찰이 이미 확보해놓고도 재판에 제출하지 않고 숨겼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검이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을 만큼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는 거의 모든 사실관계가 드러난 상태입니다. 당연히 명백한 증거를 숨긴 검찰도 특검 수사 대상입니다. 정권 교체와 함께 도망치듯 검찰을 떠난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전 서울중앙지검 4차장과 아직 현직에 있는 최재훈 반부패 수사 2부장 등을 수사해야 합니다.
오늘 우울증으로 입원했던 김건희 씨가 갑자기 퇴원했어요. 아산병원에서 휠체어를 타고 경호를 받으며 병원을 떠났고 언론에 따르면 윤석열 씨로 추정되는 남성이 휠체어를 밀고 병원을 빠져나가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사랑꾼이에요. <laughs>
아, 대단해요. 진짜. 자, 지금 이제 유튜브에 김건희 씨 사진 올려드릴 텐데요.
예. 예.
자, 김건희 씨가 사실 우울증으로 입원을 했는데 근데 왜 휠체어를 타고 퇴원하는 건지.
그래서요. 저도 그걸 좀 물어보고 싶어요. 병원에. 우울해서 걷기가 싫었나? <laughs>
아, 진짜 이거는 너무 우리 또 뻔히 예상했잖아요.
예.
사실 휠체어 타고 나올 거다.
저 모습이 근데 마스크 쓰고요.
네. 네, 안경 쓰고.
노란 것도 깔맞춤을.
깔맞춤에 돼.
<laughs>
아, 옷이랑. 네네네.
그런데요. 저 옛날에 재벌 회장들 저렇게 구속되면 꼭 아픈 척 하느라고 휠체어 타고 이렇게 그 모습을 흉내낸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당연하죠.
아, 정말?
우울증이라고 했는데. 자, 그리고 오늘, 그리고 서정욱 변호사는 이번 주 김건희 씨의 건강이 더 나빠졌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호전이 돼서 퇴원까지 하는 걸까요?
예. 예.
이게 퇴원의 배경에 뭐라고 보십니까? 성실히 조사에 임하기 위해서일까요? 혹시 아산병원에서도 이제 방 빼라고 <laughs> 요청이 들어온 걸까요?
예. 근데 아산병원도 분명 괴롭지 않았겠습니까? 분명히 예, 대단히 괴로웠을 거예요.
당연하죠. 권위가 떨어지고.
왜냐 또 국민들의 약간 지탄의 시선으로 쳐다보고 국민들의 어떤 싸늘한 시선을 아니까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입원 때문에 얼마나 많은 특혜 시비가 있었습니까? 아픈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진짜 쫓겨났나?
그러니까 방 빼라고 한 거 아닌가? 왜냐면 아산병원 내부에서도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았대요. 이병철 변호사님이 이제 의료 대란 소송을 담당하시면서 오늘 이병철 변호사님께서 앞방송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아산병원 원장님들이 가장 되게 적극적으로 이 의료 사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셨던 분들이 많대요.
그렇겠죠? 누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터졌을 때 더 분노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당연하죠.
예. 당연히 분노했겠죠.
이런 특혜를 윤석열 김건희가 만든 의료 대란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 의사결정을 누가 어떻게 했는지도 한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어떤 앞으로 이제 또 추정되기로는 이 부부가 하는 그동안의 어떤 행적으로 추정해 보기에는 김건희 씨도 윤석열 씨 비슷하게 대응하지 않을까요?
네. 네.
뭐 절차가 어땠느니 뭐
이름은 똑같아요. 윤석열 씨는 당당히 임하겠다. 김건희 씨는 성실히 임하겠다. 근데 결국에는 정당한 조사에만 임하겠다. 지하로 들어가게 해달라. 뒷말이 많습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 이 부부는 참 진짜 사랑꾼들인 것 같아요.
똑같아요.
이 행동도 비슷하고. <laughs>
진짜 요즘 러브버그가 정말 많이 돌아다니는데요. 아우 진짜 너무 화가 나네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러브버그란 단어? <laughs>
아 진짜 운전할 때 너무 불편해요. 러브버그. <laughs> 아 갑자기 생각난 겁니다.
아, 사랑꾼이라 그러는데 러브버그가 뭡니까?
이 러브버거는. 진짜 갑자기 다 떠올랐습니다. 네.
<laughs>
아 정말 이 국민을 사랑하는 이 0.1%라도.
아니 근데 아까 <laughs> 죄송한데 <laughs> 윤 씨가 러브버그라 그러니까 윤석열 씨가 그 휠체어 미는 장면이 <laughs>
네, 네. 왜죠? 네. 네. 아니, 저는 그런 의도가 없습니다. 그냥 요즘 러브버그가 진짜 많기 때문에 갑자기 떠올랐을 뿐입니다.
예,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자꾸 연상을 하게 하죠.
네. 네. <laughs> 네.
<laughs> 예.
윤석열 김건희에 비하면 댓글에 러브버그는 귀엽다. 이렇게 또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뭔가,
러브버그는 무해한 곤충이라고.
아, 네네네.
예, 예, 해를 뭐 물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네. 네, 보기만 좀, 예, 너무 그렇죠.
그냥 보기만 좀 그렇지 물거나 뭐 피를 빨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예. 네.
근데 <laughs>
그런데 진짜 온 국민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그러면 러브버그한테 사과하셔야
<laughs> 러브버거가 저한테 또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본인들의 어떤 뭐 이렇게 그렇게 되나 명예를 아 러브버거에는 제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러브버그한테. 러브버그의 명예를 <laughs> 여기 앞에 많아요.
네. <laughs> 매일 만납니다.
그러니까 나가시다가 사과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